포인트를 쏙쏙 뽑아 읽어주는 안쌤 국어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고전시가를 쉽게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고전하면 왠지 낯설고 어렵다는 생각 갖고 계시죠? 아마 한자가 많고 지금은 잘 사용하지 않는 고어가 많아서 그럴 거예요. 하지만 이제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고전시가 공부법 꿀팁을 들으시면 두려움도 싹 날려버릴 수 있을 거예요. 일 강, 이 강으로 나눠서 딱 세 가지씩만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일 강입니다. 자, 일 강에서는 주제를 분류하라. 그 다음 곳곳에 배치된 힌트를 찾아라. 고어는 외워라. 이렇게 세 가지 대분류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를 분류하라. 고전시가의 주제는 그렇게 다양하지가 않아요. 어, 애정 이야기, 자연, 또 유교사상, 그 다음 비판, 풍자 이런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거든요. 자, 애정 이야기는 뭐 만났을 때 즐거움을 노래할 필요는 없겠죠. 대부분 이별한 다음에 그리움, 외로움, 또 이별, 이별의 정한, 뭐 원, 원망 이런 내용이 담겨 있겠죠. 그 다음 자연 이야기는 자연을 예찬하거나 강호에서 한가로운 정서를 노래하거나 가진 것에 만족하는 안분지족을 이야기하는 그런 내용이 많고요. 유교사상으로는 임금님에 대한 애정, 연모애정, 연군지정, 그 다음에 나라를 걱정하는 우국지정, 그 다음 충효사상, 나라가 패망한 것에 대한 한탄, 맥수지탄 이런 내용이 담겨 있고요. 비판 풍자적 내용에는 못된 그 관리들에 대한 비판, 풍자, 탐관오리에 대한 비판, 세속 욕망에 대한 비판, 자신이 잘못된 삶에 대한 성찰, 그 다음 너무 잘난 척하는 사람에 대한 비판, 현학적 태도에 대한 비판 이런 것들이 담겨 있습니다. 요 정도로 주제 분류가 되고 나면 이번에는 곳곳에 배치된 힌트를 찾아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목에서 우리가 힌트를 쉽게 찾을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송인 하면 사람을 보내다 하니까 님을 보내다 이렇게 이해하면 아, 이것은 이별의 노래고 슬픈 내용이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훈민가라는 제목을 보면 백성을 가르치는 내용이니까 뭔가 교훈적인 내용이 담겨 있다는 걸 예측할 수 있어요. 그 다음 규원가를 보면 규방에서 원망하는 내용이니까 어, 당연히 뭐 남편을 원망하는 내용이겠죠. 그 다음 탄로가 늙음을 한탄하는 노래에 안타까움 같은 게 담겨 있겠죠. 선상탄, 크루즈 여행 절대 아닙니다.
아, 배 위에서 탄식하는 노래니까 당연히 전쟁에 나가서 나라를 걱정하고 안타까워하는 내용이라는 거 감잡을 수 있어요. 그 다음 첫 번째 구에서 얻을 수 있는 힌트, 이런들 어떠하리. 그럼 당연히 저런들 어떠하리가 따라 붙겠죠. 자, 자신이 원하는 쪽으로 상대방을 어, 회유하는 그런 내용이라는 걸 예측할 수 있습니다. 다음 어버이 살아실제 그랬어요. 어, 그러면 지금은 어버이가 안 살아계신 상태, 돌아가신 상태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어때요? 어버이가 돌아가신 다음에 후회가 남겠죠? 효에 대한 강조가 담겨 있을 거라, 또는 부모님 돌아가신 거에 대한 안타까움이 담겨 있을 거라는 걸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동짓달 기나긴 밤을 황진이 시조인데 제, 어, 첫 번째 구에서 벌써 전체 내용을 감 잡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지 않아도 긴 일 년에 밤이 가장 긴 달이 동짓달인데 기나긴이라는 또 수식어까지 적혀 있고요. 그 다음에 밤이라는 그 외로움이 고조되는 그 시간대를 제시했기 때문에 아, 시, 이미 부재하는 시간대에 홀로 외로운 그 감정을 이야기했다라는 걸 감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첫 구에서 힌트가 안 얻어질 경우에는 첫 번째 행, 초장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어요. 맷버들 가려 꺾어 보내노라 님의 손에 그랬는데 어, 맷버들은 산에서 자라는 버드나무라서 물가에서 자라는 버드나무처럼 흔하지 않은 거예요. 아주 귀한 거예요. 귀한 버드나무인데 그것도 가려서 골라서 꺾어서 님의 손에 보내겠다라고 했으니까 내용은 이별하면서 나를 잊지 마세요 라는 내용을 적었다라는 걸 알 수 있겠어요. 그 다음 오백 년 도읍지를 필마로 돌아드니 그랬어요. 오백 년이나 융성했던 수도 도읍지를 한 마리의 말로 돌아와 보니 하니까 회상적인 내용, 안타까움 이런 것이, 것이 담겨 있다는 걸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수식어로 힌트를 얻을 수 있는데요. 이 수식어는 참 사실 굉장히 많이 이렇게 노출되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서러운 거, 고운 거, 미운 거, 그리운, 적막한, 보고픈 이런 것들은 직설적으로, 직접적으로 우리한테 어, 정서를 잘 보여주고 있으니까 이런 수식어가 나타나면 감사합니다 인사하면서 우리가 파악하면 아주 쉽게 고전시가 정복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고어는 외워라 그랬어요. 여러분 어, 영어 잘하기 위해서 영단어 하루에 몇십 개씩 몇백 개씩 외우잖아요. 또 수학도 잘하기 위해서 공식들 외우고요. 그렇죠? 그러면 고전시가 정복하기 위해서는 이 정도 고어는 외워야 되겠죠. 그렇죠? 저랑 같이 읽으면서 익혀봅시다. 자, 뇌라는 글자는 산이란 뜻이고요. 아래아가 있는 뇌는 들판이란 뜻이에요. 그 다음 아래아가 있는 낫은 얼굴, 목 윗부분. 그 다음 얼굴은 모습, 형체를 뜻합니다.
그 다음 백구는 갈매기, 닐러는 일러, 상은 침상, 침대 이 뜻이고, 실솔은 귀뚜라미, 듀타는 좋다 이 뜻이고, 좋다는 깨끗하다 헷갈리지 마셔야 합니다. 우희는 위에, 여던 길은 가던 길, 열라와는 너보다, 그 다음에 날다려는 나에게, 일모 슈둑은 해 저문 날에 긴 대나무, 두근 대나무 죽자예요. 음, 그 다음 시여디여는 죽어서, 머흘다는 험하다. 나위, 부용, 슈막은 커튼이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쉽게 이해가 됩니다. 장막이나 휘장인데 어, 규방, 여인이 기거하는 방을 상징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취수는 푸른 소매, 모처라는 때마침, 수다는 실력, 솜씨 이 뜻이에요. 홍지는 붉은 먼지 날리는 속세를 뜻합니다. 점낫은 대낮, 괴다, 요거 사랑하다란 뜻이에요. 여저라, 지내고 싶다. 그 다음에 리을 받침 샤, 리을샤, 뭐뭐 하구나, 감탄사입니다. 그 다음 리을샤라, 시험에 참 자주 다루는 부분인데 뭐뭐 할까 두렵습니다 이 뜻이고요. 역진하다, 힘이 다하다. 사르뿐겨, 사래고 싶구나, 아뢰고 싶구나, 말하고 싶구나 이 뜻이, 이 뜻입니다. 다음 아래야 찍힌 하다는 do 이 뜻이고요. 동작을 하는 것이고, 어, 아모음 찍힌 하다는 많다 이 뜻입니다. 그 다음 아까 괴다가 사랑하다였잖아요. 사랑하다라는 글자는 생각하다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삼기다, 태어나다, 가없는, 끝없는, 어리다, 어리석다, 해다, 생각하다, 어여쁘다, 불쌍하다, 여름은 열매, 어로는 육체적 사랑을 뜻합니다. 잔나비는 원숭이, 우러곰은 울어울어, 사뢰다는 여쭙다, 적은 덫은 잠깐 동안에, 지위로는 때문에, 탓으로 이 뜻이에요. 다음 수간, 모, 옥은 초가집, 말흰 말이신겨, 요것은 무사람들의 참소입니다. 모함입니다. 억울한 이야기 할 때 주로 유배가사에서 많이 다루는 문장입니다. 자, 요 정도까지 선생님이 세 가지 대분류로 어, 주제를 분류하라, 힌트를 찾아라, 고언은 외워라, 이렇게 고전시가 공부법 꿀팁 일에서 알려드렸고요. 두 번째 강의에서 또 세 가지 대분류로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이 강의에서 또 만납시다. 감사합니다.